대본과 대사. 대사. 극의 본질적 요소 가운데 하나이다. 두 사람 이상의 등장인물 사이에서 주고받는 대화. 관객이나 청자를 향해서 자기의 심경이나 감정을 말하는 독백. 청중에게만 들리고 무대 위에 있는 상대방에게는 들리지 않는 것으로 약속하고 말하는 방백 등이 있다. 즉, 대화는 두 사람 이상이 서로 말을 주고받는 것이고, 독백은 혼자 말하는 것이며, 방백은 딴 사람이 있는 데서 그 사람이 들어서는 안 될 말을 혼자 말하는 것이다. 따라서 방백은 관객이나 청자에게는 들리지만 딴 극중 인물들에게는 안 들리는 것으로 약속되어 있다. 그런 만큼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영화에서는 잘 쓰이지 않지만 연극에서는 흔히 쓰인다. 지문. 지문을 영어로 direction이라고 말한다. 즉, 방향을 일컫는다. 대본을 보면 대사와 지문으로 이루어진다. 이때 지문의 기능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 정경의 묘사 및 설명. 두 번째, 인물의 행동, 심리, 성격의 묘사 및 설명. 지문은 연기자의 개성에 따라 여러 가지 형태가 취해지고 있다. 자유로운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다. 연기자는 상상력을 통해 그 지문이 극에서 내포하고 있는 시간, 공간, 행동 등을 만들어내야 한다. 이것 역시도 명확하게 그 시간과 공간, 행동 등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다. 소품. 성우의 직업적 특성상 극을 만드는 작업 속에는 소품이 없다. 이 때문에 극에 있어서 소품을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다. 보이지 않을 뿐더러 다양한 소리의 효과음만을 듣게 된다.
하지만 이걸 전체적으로 언급하는 것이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느껴지지 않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연기를 통해 그 소품이 그냥 보이지 않는 소품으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품이 전달하는 이미지를 그려내 주어야 한다. 같은 총이라도 권총이 있고 기관총이 있다. 이를 어떻게 구분시켜 줄 수 있을까? 단지 총소리만으로 구분시켜 줄 수 있을까? 이런 안이함은 연기를 통해 청자들을 기만하는 것이 될 것이다. 침묵. 이 속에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고 의아해 할지도 모른다. 마이크에 대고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조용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냐고 반문하는 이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침묵은 때로는 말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만들어낸다. 침묵은 바로 언어를 연결하는 매개체로 작용하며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준비이다. 그렇기 때문에 침묵이라는 공간은 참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닐 수밖에 없다. 침묵 다음에 오는 대사를 입으로 떼기가 얼마나 조심스럽고 어려운가를 한번 느껴보라. 그 대사들은 침묵 과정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대사는 죽거나 살아난다. 침묵은 바로 또 다른 시작이다. 대사의 기능. 1. 때, 곳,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필요한 지식을 준다. 2. 등장인물을 밝힌다. 3. 관객에게서 교감과 감흥을 불러일으킨다. 4. 동작을 따르게 한다. 5. 극적 흥미를 만들어 이야기를 진전시킨다. 6. 들어서 즐거운 것으로 한다.